오늘 하루도 감사. 은총 배미영. 책상 위에 있는 화분의 화초에 물을 주면서 오래도록 내 곁에 있어 주어서 고마운 오늘이다. 오늘 하루도 믿음과 소망으로 계획한 일들을 잘할 수 있었음에 감사하다. 하루의 일들을 계획할지라도 그분의 은혜가 아니면 그 어찌 형통한 삶이겠는가. 선한 일들을 계획하고 보람된 하루를 살 수 있게 하시는 그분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완전하셨다. 하늘 향기 충만하신 그분께서는 믿음의 마음에서 선을 쌓게 하신다. 그 얼마나 좋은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함이 있으신 그분이 오늘도 함께 해주셨으니 은혜의 꽃이다. 별빛, 달빛, 고운 밤을 자기 전에 그분의 사랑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믿음과 소망의 길을 간다. 아름다우신 주님, 은총 배미영. 여호와 우리 주 하나님은 이 세상과 인간들을 창조하신 만유의 구주로서 아름다우신 주님이십니다. 이 세상과 만물의 주인으로서 이름을 높이 받으시는 주는 여호와, 온 땅과 하늘의 아름다움을 지으셨습니다. 꽃들의 향기와 공중에 나는 새들과 시냇가에 흐르는 물이 바다에 이르기까지 주는 여호와 광대하심을 지으신 주님이십니다.
여호와 우리 주 하나님은 어찌 그리 아름다우신지요. 날마다 주님의 성전에서 아름다움을 예배합니다. 주는 여호와 이름을 높이 받으시며 찬양의 노래를 들으시며 그 모든 아름다움을 극진하신 사랑의 말씀으로 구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아름다운 선물들을 찬양합니다. 영광을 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봅니다. 지금 듣는 음악은 꽃, 은총 뱀이여. 나는 사랑을 떠올리면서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꽃처럼 피고 꽃은 사랑으로 피고 있어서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 꽃처럼 사랑을 하고 사랑의 꽃을 피울 수가 있었으므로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별빛처럼 달빛처럼 기도하면서 떠오르는 이가 있다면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 순수 믿음, 순수 사랑을 좋아할 수 있는 마음밭에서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 긍정의 삶을 살았으므로 보람이 있고 행복한 성전에서 지금 듣는 음악은 꽃이라고 말합니다.